부주 규정은 없는 곳도 있지만 있는 곳도 있고, 일부에는 보시다시피 두 개의 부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호의 용어, 주 규정에 따라서 분류하는 통칙 1에 실제로 이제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교재에 보시면 이제 AS라고 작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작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제 임의로 판단한 거지만 S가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다음에 A급, B급, 간혹 C급도 있어요. 하지만 S랑 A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그것만 해도 굉장히 많아요. 어떤 파트는 전부 다 S, A밖에 없어요. 이게 뭐 의미가 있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많은 규정을 중요한 거 안 중요한 걸 구분하는 것에서 충분히 실익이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교재 만들면서 예전에는 없었지만 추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 꼭 체크하시고요. 먼저 보시라는 거예요. 정해진 시간에 이 부분을 볼 때 S급, A급만 먼저 보세요. 나머지는 안 봐도 돼요. 안 봐서, 못 봐서 틀렸다. 그래도 그 버리는 규정은 그거 틀린 거랑 S급 틀린 거랑 차원이 다를 거예요. S급 틀리면 이만큼 떨어지는데 C급 틀리면 별로 안 떨어져요. 왜냐하면 모두가 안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제 부주 1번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부, 1부에 열거된 동물의 속과 종에는, 속과 종이라는 처음 보는 단어가 나왔어요. 문맥상 아래 해석되지 않는 한 그 속과 종에 어린 것도 포함하다. 지난번에 살짝 설명드렸죠. 송아지도 소에 분류하고 망아지도 말에 분류하고 다 분류를 하는데, 속과 종이 뭐냐면 이건 이제 동물 계통학이라고 있어요. 계통학. 그래서 종, 속, 과문, 이거 안 해도 돼요. 광문, 계라고 해서 이 동물을 우리 부류, 호로 이렇게 수직적으로 나눈 것처럼 제일 큰 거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동물을 계문, 강문, 과속, 종으로 나누는 겁니다. 쭉. 그래서 사람 같은 경우에는 동물계, 이거 참고로 들으세요. 동물계, 척추동물, 문, 그리고 포유강, 영장목, 그다음에 사람과 사람속, 사람종이에요. 사람의 학명이 호모 사피엔스잖아요. 사람속, 사람종, 호모 사피엔스라고 사람의 그게 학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동물은 학명이라는 게 있어요. 학명. 학명이라고 되어 있고, 학명은 속과 속명과 그다음에 종명으로 구분이 됩니다. 두 단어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라고 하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세율표의 모든 품목 분류할 때는 기본적으로 속과 종을 알아야 돼요. 그 말은 학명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특정 속과 종이라고 하는 게 이 두 개 학명을 알아야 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있는 거고, 학명은 이제 그 속과 종에 어린 것도 포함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 1류에 한 페이지 넘겨보세요. 1류에 0105 보세요. 0105.
살아있는 가금류가 분류가 되는데 닭인데 그냥 닭이 아니죠. 닭인데 Gallus domesticus 종으로 한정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닭은 엄청나게 많은 닭이 있어요. 이 동물 계통학에 따르면 위에 있는 건 잘 저도 모르겠고 닭목, 꿩과, 닭속, 닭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먹는 닭, 치킨, 개의 학명이 거기 나와 있는 개의 종명이 Gallus domesticus예요. 실제로 학명을 말하면 Gallus gallus domesticus예요. 하지만 여기는 이제 종까지만 나왔기 때문에 가금류 중에서 닭인데 모든 닭에 해당되는 게 아니고 여기 나와 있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치킨으로 쓸 수 있는 식용닭, 걔가 바로 개의 학명 중에 종 이름이 Gallus domesticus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동물 품목 분류할 때는 제일 먼저 물어볼게 학명을 알려주세요. 생선 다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식단에 보면은 고등어 같은 경우에도 고등어 학명에 따라서 다 세분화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학명이 중요합니다. 학명이 다르면 그걸로 분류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닭은 솔직히 Gallus domesticus밖에 없지만 어떤 산에 있는 막 먹지도 못한 이만한 닭이 있었다. 걔는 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1로 분류하면 안 되고 0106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이 앞으로 1, 2, 3, 4부 할 때 학명, 속과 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속과 종에는 어린 것도 포함을 한다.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건조한 것. 이제 앞으로 규정해 보시면은 이 표에서, 이 부에서, 이 류에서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게 당연히 이 표에서라고 합니다. Throughout nomenclature라고 원문 되어 있는데, 즉 관세율표 전체에서라고 하는 얘는 거의 이 표 전체에 적용되는 규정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준통칙적 규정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규정에 이 표에서 말한 말이 나오면 걔는 당연히 S급이겠지만 중요하구나. 또 이거 쓸 때 이 말을 빼면 안 되겠구나. 꼭 기억하셔야 돼요. 중요합니다. 기출문제 중에 이 표에서가 언급되는 것만 쓰는 문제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옛날에. 그래서 첫 번째 등장을 했어요. 이 표에서 관세율표 전체에서 1류부터 97류까지. 물론 건조한 것은 대충 이제 동식물이나 식료품에 적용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대부분 1, 2, 3, 4부긴 합니다. 하지만 이 표에서 건조한 것이라고 하는 말은 또 보시면 이제 문맥상 달리 해석되지 않는 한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죠. 그 위에도 보시면은 문맥상 달리 해석되지 않는 한 이런 말이 되게 자주 나오거든요. 즉 다른 부나 다른 류나 다른 분화류의 주에 별도로 규정이 있지 않는 한 이 규정에 적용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다른 분화류에 별도의 규정이 있어서 얘랑 상충이 되는 경우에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별 얘기가 없다면 그런 건 없는 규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표에서 건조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문맥상 해석되지 않는 한 증발시키거나 탈수하거나 증발시키거나 동결 건조한 것을 포함한다. 즉 건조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수분을 쭉 빼는 거예요. 그런데 수분 빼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첫 번째, 탈수. 말 그대로 수분을 제거하는 거, 날려보내는 거예요. 어떻게 제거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증발. 보통 탈수 방법은 제일 쉬운 게 저거죠. 탈수기. 집에 탈수기 어떻게 하나요? 막 돌리잖아요. 돌리면 원심력에 의해서 나갑니다. 식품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원심 분리기로 해서 돌리면 기름 쪽 빠집니다. 기름이나 수분이 빠져요. 그렇게 하는 게 탈수. 기름은 아니죠. 기름 탈지라고 하니까 탈수. 또는 증발, 열을 가해서 수분 날려보내는 거. 그 다음에 동결 건조. 이거 뭔가요? 얼리면서 건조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라면 스프, 다 동결 건조 방식으로 만들죠. 즉 그런 식으로 한 것도 다 건조한 것의 범위에 포함한다라고 하는 건조한 것에 대한 어떤 개념입니다. 개념. 일단 중요한 것은 건조한 거. 왜냐하면 1, 2, 3, 4부에서 건조한 것은 왜 중요하냐면 제가 아까 전에 가공도에 따라 바뀐다고 그랬잖아요. 그 대표적인 가공도 중에 하나가 바로 건조한 것이에요. 어떤 물품을 건조했을 때 품목 분류가 바뀐다는 겁니다. 그럼 그 건조의 범위가 바로 이렇게 탈수, 증발, 동결 건조를 포함한다라고 이 표에서 그것도 이제 부주에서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이 표에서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1, 2, 3, 4부는 당연한 거고, 1부는 당연한 거고, 1부 부주니까 1부를 당연히 포함해서 이제 표 전체적으로 건조한 것이라고 하면 별 얘기가 없어도 이런 탈수, 증발, 동결 건조도 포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게 첫 번째 규정입니다. 기출문제 볼까요? 오른쪽에 관세율표 전체에 해당하는 건조한 것에 대한 범위와 근거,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물론 2014년도 10점짜리의 일부, 제가 일부라고 표현한 것은 10점짜리 문제가 이제 1번, 2번, 3번 뭐 세 개의 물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 쓰기에는 범위가 벗어나기 때문에 그 문제 중에서 이제 일부의 이 규정에 해당하는 것만 끄집어 온 거예요. 그래서 일부라고 되어 있고요. 실제 풀 문제가 궁금합니다. 맨 뒷페이지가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나오는구나 정도 보시면 돼요. 되게 중요하죠. 이 건조한 것 범위. 끝입니다. 1유를 볼게요. 이제.